몇 달 전 위드미에서 사명을 바꾼 편의점 이마트24가 간판 교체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당초 본사는 간판을 무상으로 바꿔주겠다고 밝혔는데 여기에는 수반되는 조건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언뜻 잘 이해가 되지 않는 조건이 담겼는데 본사가 1,000만 원을 무이자로 빌려줄 테니 대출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의도가 있었습니다. 유지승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지난 7월 신세계그룹은 편의점 위드미의 사명을 이마트24로 변경하고 새 출발을 선포했습니다. 회사의 정책 변화에 따른 것으로 간판 교체와 인테리어 개선 비용을 모두 본사가 부담한다는 방침도 밝혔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수반되는 조건들이 있었습니다. MTN이 입수한 간판 교체를 위한 합의서입니다. 본사가 점주들에게 제시한 이 합의서에는 크게 세 가지 조건이 제시돼 있습니다. 우선 본사가 무이자로 빌려주는 1,000만 원의 예치금을 받아야 한다는 내용이 명시됐습니다. 또 점포 개선 작업에 동의할 것, 하루 매출액의 대부분을 회사에 합의된 계좌로 매일 송금하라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이른바 리셋으로 불리는 이 작업을 거친 점주들에 따르면 본사는 먼저 각 점포별로 매대를 늘리는 등의 인테리어 공사를 진행합니다. 늘어난 매대에는 본사 영업 담당자가 발주한 이마트 PB인 노브랜드 중심의 상품들로 채워집니다. 결국 본사가 빌려주기로 한 1,000만 원 중 해당 상품 발주 금액을 뺀 절반 정도만 예치금으로 입금됩니다. 가맹점주들은 1,000만 원이 필요 없다고 했지만 본사 측은 대출을 받는다는 합의서에 사인을 해야 간판 교체 작업이 진행된다는 황당한 답변을 내놨다며 결국 노브랜드 상품 구매를 강매하기 위한 수단이었다고 전했습니다. GS25와 세븐일레븐 등 주요 편의점들이 상품 발주를 하고 월말에 상품 대금을 정산하는 후불제를 운영하는 것과 달리 이마트24는 먼저 대금을 입금해야 상품을 들여올 수 있는 선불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직 팔리지도 않은 상품 대금을 미리 지불해야 하는 탓에 이마트24 점주 대부분은 늘 현금이 부족하다고 말합니다. 점주들은 본사가 점주들이 자금력이 부족하다는 점을 악용해 돈을 빌려주고 노브랜드 상품을 대거 끼워 넣는 꼼수를 부렸다는 설명입니다. 이에 대해 본사 측은 리셋으로 인해 늘어나는 매대를 채울 여력이 안 되는 점주들을 위한 지원이라면서도 노브랜드가 인기 있는 제품인데 경영주들의 자율에 맡기게 되면 임의대로 되는 부분이 있어 그렇게 세팅을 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와 함께 리셋 조건에 담긴 일송금 제도 시행이 맞물리면서 점주들의 부담은 극에 달했습니다. 이마트24의 일송금은 상품 판매 원가 전액을 예치금으로 입금하는 것으로 기존 이마트24의 운영 방식을 뒤엎는 정책이라는 게 점주들의 설명입니다. 이 예치금은 본사 승인 없이 점주가 출금할 수 없다 보니 점주들은 인건비와 임대료도 지불할 여력이 없어졌다고 토로합니다.
점주들의 반발이 이어지자 본사는 뒤늦게 철회 방침을 내놨습니다. 이마트24는 지난달 19일 리셋 일손금 제도 개선 안내 공지문을 통해 본사가 빌려준 1,000만 원의 예치금을 일시 상환할 경우 일손금 대상에서 제외시켜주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미 현금 유동성 악화에 빠져 당장 돈을 되갚을 길이 없는 일부 점주들은 발을 동동 구르는 등의 혼란에 빠졌습니다. 머니투데이방송 유지승입니다.